한진태와 김마리의 방문. 채우리의 집에 한진태와 김마리 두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김마리는 떨리는 목소리로 현우야. 나야, 내가 네 엄마야라고 말했습니다. 김마리는 말끝을 잇지 못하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갑작스러운 고백에 채우리는 말문이 막혔고 순간적으로 자신이 겪었던 일들이 머릿속에서 떠올랐습니다. 마리의 눈물을 보고 있자니 자신이 오래전 잃어버린 조각을 찾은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채우리는 그동안의 의문이 풀릴 듯한 느낌이 들었지만 한편으로는 진실이 두렵기도 했습니다. 한진태는 마침내 용기를 내어 오랜 세월 널 찾아 헤맸어. 하지만 진실을 마주할 용기가 없어서 이렇게 늦었어. 정말 미안하다며 사죄의 뜻을 전했습니다. 김마리도 눈물을 닦으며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을까. 너를 만나지 못한 세월이 너무 길었다. 이제라도 함께할 수 있어서 다행이야 라고 말했습니다. 채우리는 부모님의 진심이 담긴 말에 당혹스러움과 혼란을 느끼며 자신의 마음속 깊이 숨겨져 있던 감정들이 하나둘씩 드러나는 것을 느꼈습니다. 채우리의 혼란. 부모님의 갑작스러운 등장에 채우리의 마음은 더욱 복잡해졌습니다. 그는 최근에 알게 된 자신의 출생에 대한 진실과 유전자 검사 결과를 떠올리며 자신이 진짜 누구인지에 대한 의문이 커졌습니다. 정말 내가 이사장님의 아들일까? 그는 스스로에게 묻고 또 물었습니다. 부모님이 자신을 찾아왔다는 사실이 그를 혼란스럽게 만들었지만 동시에 그 진실을 알고 싶다는 욕구도 커져갔습니다. 채우리는 방 안에서 홀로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내가 이들로부터 도망쳤어야 했을까? 아니면 이들이 내 진짜 부모님일까? 라고 스스로에게 물어보며 혼란스러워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정체성을 찾기 위해 또 앞으로 나아갈 길을 결정하기 위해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을 주지 않는 듯 주변 사람들의 기대와 압박이 그의 마음을 무겁게 짓누르고 있었습니다. 최선영과의 대화. 이런 채우리의 마음을 눈치챈 최선영은 조용히 그의 방을 찾아갔습니다. 그녀는 아들의 옆에 앉아 따뜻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우리야, 지금 네가 얼마나 혼란스러운지 엄마도 잘 알아. 하지만 기억해. 네가 누구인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무엇을 하느냐가 중요해. 어떤 선택을 하든 엄마는 항상 내 편이야. 최선영의 말은 채우리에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그는 어머니의 손을 잡으며 잠시나마 마음의 평화를 찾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진실을 알고 싶어 했습니다. 내가 왜 버려져야 했는지, 왜 이제서야 나를 찾았는지 알아야겠어. 라며 그는 스스로 다짐했습니다. 진나영의 압박. 한편 진나영은 한현성을 압박하기 시작했습니다. 최 선생이 해들재단의 주인이 된다면 그걸 정말 받아들일 수 있어? 진나영은 자신의 꿈이 무너지는 것을 상상하며 초조해했습니다.
그러나 한현성은 더 이상 진나영의 압박을 참을 수 없다는 듯 그만해. 그게 당신의 꿈일지 몰라도 나는 그런 꿈을 꾸고 싶지 않아. 라며 화를 냈습니다. 진나영은 한현성의 반응에 크게 실망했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더 강력한 방법으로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새로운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야망은 아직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여기까지 102화 예상 줄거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